아마 우리도 다음 주쯤에는 혹시 이 현장에서 50명 정도 아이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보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늘 지금 확진자 보니까 최근에 처음으로 두 자릿수대로 좀 떨어졌죠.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게 좀 잘 유지만 되면, 물론 이제 또 추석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잘 유지만 되면 다음 주쯤에는 여러분들이 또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예배 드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걸 안 했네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자, 임마누엘 하나님이, 네, 오늘 목사님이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목사님이 경상북도 이제 김천에서 태어났죠. 아, 태어난 게 아니라 김천이 고향이죠. 그런데 이 김천에서 부천으로 지금 이사를 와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끝에 내천자, 천자가 들어가는 동네에서 살고 있는데, 목사님에게 이 부천이라는 동네의 첫 인상은 2007년도에 아인스월드인가 저기 뭐 있죠, 상동 호수공원 쪽에, 거기에 목사님이 그 당시에 아동부 4학년 3반을 담임하고 있었는데, 교회에서 4학년 3반 친구들과 함께 수영을 하러 부천에 처음 와봤어요. 그때 나는 우리나라에 부천이라는 도시가 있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물론 여러분도 김천하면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뭐 김밥천국만 떠오르겠지만, 사실 목사님도 김천 사람으로서 부천이라는 동네가 뭐 어디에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지금 부천에 살고 있는데 부천 시민으로 지금 6년째 살고 있습니다. 2015년부터 2020년까지. 그때 중1이었던 친구들, 누누이 말하지만 지금 민혁이, 준이, 수아, 뭐 지우, 예진이 이런 친구들이 지금 고3이 되어 있는 만큼 중1에 왔던 애들이 지금 고3이 될 때까지 목사님이 부천에 살고 있어요. 그 당시 목사님은 사실 부천은 목사님에게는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실패했던 땅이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 목사님은 아는 학생들은 알겠지만 가고자 하는 교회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그 교회를 못 가게 되고 어쩔 수 없이 온 게 엘림교회예요. 그때 나한테는 여기가 퍼스트가 아니라 세컨이었어. 세컨. 아씨, 나는 여기 별로 안 가고 싶고 원래는 A를 가고 싶었는데 이거를 내가 어쩔 수 없는 내 개인 사정으로 취소를 하고 나서 어쩔 수 없이 갈 데가 없으니까 온 게 이 엘림교회예요. 그런데 그 당시 그러니까 목사님은 이 엘림교회 왔었을 때, 아, 나는 더 좋은 교회, 이렇게 병욱 이런 애들 없고 더 괜찮은 애들 있는 교회 막 갈 수 있었는데 왜 이런 임원들이 있는 교회로 온 걸까? 막 이런 어떤 나름대로의 세컨에 왔다라는 그런 어떤 실패감이 좀 있었죠. 그런데 생각해봐요. 그 당시 목사님에게는 실패였지만 여러분들이 목사님이 세컨에 오면서 여러분들은 목사님을 알게 된 거고, 목사님도 여러분들이라는 굉장히 좋은 학생들을 만나게 된 거죠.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게 된 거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부천이라는 땅이 나한테는 세컨이었지만 지금은 퍼스트가 되어 있고, 그 당시에는 실패였지만 지금은 너무너무나 감사한 땅이 됐었어요. 자, 오늘 성경에 여러분들 보면 고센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고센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땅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부천, 시흥 이런 것처럼 땅 이름이 고센이에요. 그런데 이 고센 땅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브라함 알죠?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냐면 두 명을 낳는데 이삭과 이스마엘을 낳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을 원하지 않았어요.
이삭이라는 사람을 원했어요. 그래서 이스마엘과 그의 엄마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삐뚤어지게 나갔죠. 그래서 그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지금 이슬람교고 그 이삭의 후손들이 지금 천주교, 우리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이 둘의 싸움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건데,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과 이스마엘이 있었고 이 이삭의 아들이 에서와 야곱, 배고파 팥죽 좀 줘, 네가 형해, 이거 알죠? 그게 에서와 야곱이에요. 그런데 이 야곱 동생이 축복을 받아서 야곱이 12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그런데 4명의 부인과 결혼을 해서 12명의 아들을 낳아요. 그러니까 이 12명의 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배다른 형들, 배다른 동생들이 있다 보니까 내가 뭔가 친척, 가족은 가족이지만 완전히 가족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애매한 가족이 된 거야. 그런데 이 아빠 야곱이 누구만 좋아하냐면 11번째 아들 요셉만 좋아해요. 왠지 알아요? 4명과 결혼했다 그랬죠. 근데 이 4명 중에 이 야곱이 결혼하고 싶었던 사람은 사실 한 명이었어. 라헬이라는 사람. 야곱은 이 4명 중에 이 라헬만 사랑해. 그러니까 라헬에게서 태어난 유일한 아들이었던 요셉만을 미친 듯이 사랑한 거예요. 생각해봐. 갑자기 아빠가 엄마가 동생들이랑 언니 오빠들은 막 신경 써주면서 나한테는 신경 안 쓰면 기분이 안 좋겠죠. 그래서 형들이 어떻게 하죠? 이 요셉이라는 애를 죽일 생각을 합니다. 야, 얘 죽이자. 아빠가 얘만 챙기고 얘만 좋은 옷 입히고 얘만 노스페이스 패딩 입히고 뭐 얘만 롱패딩 사주고 그러니까 야, 죽이자. 그래가지고 죽여요. 죽이려고 물 웅덩이에다가, 메말라 있는 물 웅덩이에다 집어넣습니다. 목말라 죽어라. 짐승이 먹든지 죽어라. 이렇게 넘겨버렸어요. 그런데 그 첫째 형이 야, 그래도 우리가 동생인데 죽이지는 말자. 그래서 세컨이 뭐예요? 죽이지는 말고 노예로 팔아버리자. 그게 형들의 머릿속에서 나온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죽이진 않았지만 노예로 팔았어요. 그런데 그 요셉이 잡혀간 땅이 어디냐면 오늘날의 이집트인 애굽이라는 나라고, 그곳에서 요셉이 엄청나게 복을 받아가지고 결국 우리가 알다시피 총리라는 굉장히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게 되죠. 자, 그런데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 이집트와 이스라엘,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있던 땅에 가뭄이 된 거예요. 가뭄. 물이 안 내리고 비가 안 내리니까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때 형들이 저 멀리 이스라엘에서 이집트까지 옵니다. 그리고 총리님이시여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먹을 것 좀 주십시오라고 막 머리를 숙이잖아요. 근데 그때 그 총리가 누구야? 자기들이 팔았던 동생 요셉인 거고, 요셉은 형들을 알아봤지만 형들은 내 동생 요셉이 죽었든지 어딘가에서 노예로 살고 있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이 총리라는 생각은 하나도 못했어요. 요셉이라는 생각을. 그리고 나중에 요셉이 막 울면서 형님 사실 제가 뭐 형님들 동생입니다. 하나님이 악을 선으로 바꿔가지고 이런 말을 하잖아요. 자, 그런데 그때 요셉이 뭐라 그러냐면 형님들 여기서 살아야 됩니다. 그 이스라엘 땅에는요 아직도 몇 년 동안 가뭄이 될 거기 때문에 아빠랑 일로 데리고 오십시오. 그래가지고 남아있던 이스라엘에 남아있던 70명의 요셉의 아빠의 그 가족들을 다 데리고 이집트 땅으로 오는 거예요. 왜? 내가 총리니까 나에게 권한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이집트 땅에 데리고 와서 어디에다가 그 땅 사람들을 배부했냐면 뭐 춘의동도 아니고 중의동도 아니고 상동도 아니고 이집트로 치면 잠깐만 마스크 안에 왜 먼지가 들어가 있지? 자, 이집트로 치면 고센이라는 땅에다가 이 아빠 가족들을 데리고 옵니다. 자, PPT 한번 보여주실래요? PPT 보면 여러분 이게 좀 이게 살짝 잘리는구나. 여러분들 지금 지리적인 감각이 있으면 이제 저기 위에가 이제 이스라엘이고 여기가 이제 그 아프리카와 연결되는 그 통로잖아요. 여기 수에즈 운하, 여러분 수에즈 운하 알죠? 이집트 가로지르는 그 수에즈 운하 대륙을 연결해주는, 자, 이집트가 빨간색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집트인데, 아, 사람들은 안 보이겠구나. 이 빨간색 말고 동그란 땅 보면은 다 이집트가 사막인데요. 동그란 가로 안에는 사막이야, 사막이 아니야? 사막이 아니죠. 녹색이 있죠. 저기는 초목이 있고 물이 있고 나무가 있다는 건 물이 있다라는 거고 풍성한 겁니다. 오케이. <laughs> 자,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로 왔냐면 저 풀이 무성한 저 고센 땅, 저곳으로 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 고생하는 사막에 왜 안 있고 왜 저곳에 왔을까? 그 당시 이집트 사람들은요, 목축업에 대해서, 유목민들에 대해서 굉장히 하대하고 천대했어요. 야, 누가 목축을 하냐, 저런 거는 힘든 사람들, 없는 사람들, 좀 급이 낮은 사람들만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목축을 하기 좋은 환경인 저렇게 초원지대인 고센 땅에는 사람들이 별로 안 살았던 거예요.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근데 자기네 민족은 목축을 하잖아요. 자, 하나님 예수님이 비유를 들 때 일타 강사 예수님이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나는 목자고 너희는 어린 양이다. 왜 목자와 양에 대한 비유를 많이 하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양과 목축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눈높이에 맞게 일타 강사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목축업에 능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 고센 땅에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이 요셉이 고센 땅으로 자기네 가족들을 오라고 한 이유는 사실 먹고 살기 좋으니까 여기에 와서 사십시오라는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다른 영적인 의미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 설교 제목인 피할 수 없어도 피해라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피할 수 없어도 피해라. 자, 오늘 설교의 주제는 피할 수 없어도 피하라잖아요. 고센이란 땅은 왜 요셉이 자기네 가족들을 그쪽으로 이끌어 왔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애굽 사람들은 그 땅에 별로 안 살아요. 왜 안 살겠어요? 목축에 대해서 천하게 여기니까 목축하기 좋은 땅에는 굳이 사람이 안 사는 거야. 그 밑에 카이로라는 동네 그쪽 지역에서 웅장한 도시에서 스핑크스 만들어 놓고 피라미드 만들어 놓고 파라오가 신이 이 땅에 내려온 존재다라고 하면서 갖가지 신전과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엄청난 큰 도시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풀이 무성한 저 땅은 굳이 필요가 없는 땅이었지. 요셉 입장에서는 만약 우리 가족이 고센 땅이 아니라 이 도시, 우상과 신전이 많은 이 도시에 오면 누가 봐도 우리 가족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잊어버리고 이 편리함, 이 경쟁사회, 이 편안함, 이 피라미드 구조, 맨 위에 기득권이 있고 맨 밑에는 노예들이 있어서 소수의 기득권을 위해서 아래층의 사람들이 미친 듯이 일하고 일해도 상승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는 그런 피라미드 구조 속에 갇히게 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셉은 아, 하나님을 잊어버리겠구나. 편리한 삶도 좋고 도시도 좋고 가까운데 모든 게 다 있는 게 좋기도 하지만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건 내가 편한 게 아니라 이 세상의 문화와 하나님의 신앙을 혼동하지 않고 이 신앙심을 잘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애굽 사람들과 떨어져 있는 이 고센 땅으로 자기네 가족들을 데리고 온 거죠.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피할 수 없어도 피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영적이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 목사님 술 한 잔 또는 저는 술 안 마시는데 그냥 술자리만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무슨 말인지는 알아요. 그런데 목사님은 이렇게라도 말하고 싶어요. 성경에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피하라 그랬거든요. 내가 술을 안 마신다 그래서 술자리에 가면 아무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술을 안 마실지라도 어떤 힘든 순간이 오면 술 마셨던 친구들이 생각나고 술 마셨던 임원들이 생각나고 술 마셨던 상사들이 생각나요. 아, 힘들 때는 술 먹고 푸는 거구나. 그럼 내가 지금은 술을 안 마시고 있을지라도 어느 순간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술을 찾아요. 어느 순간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담배를 찾아요. 내가 지금 담배 안 피고 뭐 그 자리에 있어서 저는 목사님 상관없어요. 그런데 이게 상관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목사님은 술 담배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피할 수 없어도 피하려고 하는 이런 영적인 의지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무렇지 않은 것 같지만 어느 순간 그 문화가 내 머릿속에 이식이 되고 그 삶이 내 머릿속에 이식이 되는 거예요. 목사님은 가급적 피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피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해 또는 어떤 것들을 해, 어떤 상황에 처해져. 그러면 이거 누가 봐도 내가 교회 앞으로 안 나갈 것 같은데? 여러분 다 그런 감이 오잖아요. 이거 이 학원 끊기 시작하면 내가 분명히 이제부터 임원 소홀해질 것 같은데, 분명히 뭔가 사이가 안 좋아질 것 같은 게 뻔한 게 있어요. 그럼 뻔한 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끊을 수 있으면 끊고 조절할 수 있으면 조절하라는 거예요. 아, 나는 엄마 아빠가 기도해주고 나는 임원이고 나는 뭐 교회 잘 다니니까 나는 괜찮을 거야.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면요, 여러분 못 견딥니다. 못 버텨요. 내가 지금 당장 그걸 안 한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 세상에서 말하는 피라미드 이 구조가 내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요. 요셉이 왜 자기의 가족들을 저 아무도 집중하지 않던 땅으로 데리고 왔냐면 그 사람들이 목축하기 좋은 땅이어서도 있지만 그런 의미보다 더 큰 의미는 저 편리한 세상, 저 우상이 가득하고 저 피라미드 구조 속에서 가장 경쟁에서 이긴 사람들만 우대해주는 그 세상에 자기네들이 섞이지 않도록 정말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최대한 저항할 수 있으면 저항을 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이 다른 것들과 혼합되지 않도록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요셉은 자기의 가족을 고센이라는 땅으로 데려온 거예요. 자, 목사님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 인생에 고센 땅을 찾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 돼요. 피할 수 없으면 즐기는 게 아니라 피할 수 없어도 피해야 돼요. 우리 영상 하나 볼까요? 아윤이가 어떤 영상인데요. 치과를 갑니다. 3개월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받아요. 우리 아윤이 우대 고객이에요. 3개월에 한 번씩 정기 고객가 불소 막 3만 원짜리 막 이빨 치카치카하고 뭐 별의별 거 다 해요. 스케일링은 아직 안 하지만. 자, 그런데 이건 뭐냐면 아윤이가 이제 치과 검진 받기 전에 슈퍼윙스라고 어린이 전용 치과거든요. 헤드폰을 끼워주고 앞에는 TV 모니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슈퍼윙스가 나와가지고 지금 전혀 긴장하지 않아. 그런데 갑자기 슈퍼윙스가 점점 마무리가 되고 어디선가 의사 선생님이 걸어오는 그 느낌을 얘가 받습니다. 그때 이제 아윤이가 행동하는 거죠. 자, 한번 보여줄까요?
잠시만요.
자, 점점 점점 불안해지죠, 눈빛이. 자, 점점 옆에 쳐다봤죠. 옆에 이제 지금 간호사랑 의사가 등장한 거예요. 아윤이는 이 자리를 피하고 싶었을 거예요? 피하지 않고 싶었을 거예요? 피하고 싶었겠죠. 피하고 싶었지만 얘는 지금 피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영적인 이런 유혹들은요, 피할 수 있으면 충분히 피할 수 있어요. 술 먹는 자리 또는 뭐 어떤 유혹의 자리들, 야 컨닝하자, 같이 컨닝 페이퍼 만들자, 또는 야 이거 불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하자, 또는 여러 가지 친구들이 막 야동 공유해주고 막 단톡방에 올리고 막 이것도 공유해주고 이걸로 막 돈 벌려고 그러고. 여러분, 피할 수 있거나 끊을 수 있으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다 보니까 그런 유혹들을 물리치기가 너무 힘든 거죠. 여러분들에게 고센 땅, 여러분들에게 세상과 구별될 수 있는 땅은 그래서 예배 장소고 그래서 예배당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은 이 자리에 와서 같이 예배했으면 좋겠고, 그 영적인 유혹에 너무 쉽게 넘어지지 말고 끝까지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조절할 수 있는 것들 다 조절하고 포기할 수 있는 것들 좀 포기하고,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냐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 임원들이라도 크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갔다. 여러분, 고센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았어요. 영원히 살지 않았어요. 세상과 피하려고 신앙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그 사람들이 그곳에 계속 있었던 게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약속대로 원래 살던 그들의 땅으로 돌아갔어요. 즉, 지금 내가 세상 속에 속해 있지 않고 쟤네랑 못 어울리고 내가 좀 기독교인이라고 막 튀는 것처럼 보여도요, 아, 나 이러다가 찐따 되는 거 아니야? 나 이러다가 아무것도 승진 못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계획과 뜻과 길을 가지고 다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막 그런 유혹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거절하거나 신앙적으로 지킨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야, 너 꽉 막혔냐, 너 무슨 지금 몇 년도에 살고 있냐 이렇게 말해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의 그 편견과 시각은요 잠깐이고요, 여러분들의 길은요 하나님이 분명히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보다 더 높고 더 좋은 곳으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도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센 땅, 세상과 구별되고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예배의 자리, 각자의 자리에서 어쨌든 노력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에게 더 좋은 길, 더 확실한 길, 더 완전한 길, 더 안전한 길로 여러분들을 인도해 줄 거예요. 그렇게 좀 신앙적인 의지를 가지고 세상과 싸워나갈 수 있는 좀 그런 어떤 굳은 믿음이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지난주 온라인 여름성경학교 1주차, 2주차가 다 끝이 나고 다시 예배 자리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우리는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언젠가 우리가 하루빨리 이 상황이 좋아져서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요셉이 자기의 가족들을 고센 땅이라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하찮은 땅에 사람들을 데려왔지만 그곳에 가족들을 데려온 이유는 목축하기에 좋은 땅이어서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 세상과 분리되어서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그 신앙의 열심, 신앙의 열정, 세상 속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거리를 두고 나의 신앙을 지키고자 하는 그 순수한 열정 때문에 그 사람들을 그곳으로 이끌었습니다. 주님, 세상 한복판에 우리는 오늘도 공부해야 하고 오늘도 외워야 하고 오늘도 숙제를 해야 하고 오늘도 평가를 받아야 하고 오늘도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인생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이 얼마나 우리의 신앙을 유혹하고 무너뜨리려는 세상의 공격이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고센 땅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일주일을 살고 있지만 이 주일 예배 시간만큼은 분별하고 구별해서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는 그런 신앙적인 열심을 주시고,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눈물 나고 피곤할 때 친구에게 연락해서 두세 시간 전화하는 것도 좋겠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친구에게 연락해서 게임도 하고 이것저것 하는 것도 좋겠지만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다른 것들로도 스트레스를 풀 수 있고 눈물을 훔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는 그런 굳건한 심지를 가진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